건강한 돼지 아니 쌍따봉이 되기 위해서 오늘은 등산을, 아차산 등산을. 무슨 힘들어. 등산은 무슨 등산이야? 그냥 밥이나 먹고 가자. 등산로 입구지만 그래도 산에 왔으면 따뜻하고 고소한 손두부에 막걸리지. 그래서 찾아간 오늘의 두부 맛집은 아차산 손두부. 아차산 손두부. 신선한 두부에 다양한 버섯과 조개와 새우의 감칠맛이 더해진 얼큰한 국물 숨이 확 풀린다. 시원한 두부전골 숭부지 다음에 꼭 대짜로 시켜라. 너무 맛있다. 진짜로 맛있다. 두부도 단백질이라지만 고기는 고단백. 그래서 주문한 두부 삼합, 이쁘게 놓여진 두부와 돼지고기 수육을 김치와 마늘 고추와 함께 새우젓을 콕 찍어. 자, 들어갑니다. 입구에 올리시고 안주가 좋으니 막걸리도 벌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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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컥. 아, 여기 어디냐? 나 등산해야 되는데. 쌍따봉의 메모 끝.